소소한 마음이 모이면 결국 큰 흐름이 됩니다. 소소마인드입니다. 균형과 에너지, 중요성과 균형력으로 살아가는 법. 삶은 에너지의 흐름입니다. 우리가 어디에 주의를 기울이고 어떤 감정과 생각을 품는지에 따라 이 흐름은 조화로울 수도 불균형할 수도 있습니다. 리얼리티 트랜서핑의 핵심 개념인 중요성과 균형력은 이 흐름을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열쇠입니다. 우리가 어떤 대상이나 상황에 과도한 의미와 무게를 부여할 때 잉여 포텐셜이라는 에너지 왜곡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이를 해소하기 위해 자연은 균형력이라는 메커니즘을 작동시켜 흐름을 되돌리려 합니다. 이 균형 회복의 작용은 때로 실망이나 갈등 혹은 예기치 않은 방향 전환으로 나타나기도 하죠. 중요성이란 무엇인가? 중요성이란 어떤 대상이나 상황에 대해 우리가 특별한 의미를 과도하게 부여하는 심리적 상태를 말합니다. 이 중요성은 긍정적인 것이든 부정적인 것이든 상관없이 우리 마음속에서 그 대상을 정상 범위 이상의 가치로 올려놓는 순간 발생합니다. 이를테면 누군가를 꼭 내 사람이 되어야 해라고 생각하거나 어떤 일을 반드시 성공해야만 해라고 여기는 것처럼 말입니다. 겉보기엔 그것이 강한 의지, 열정, 동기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리얼리티 트랜서핑 관점에서는 이런 태도가 곧 잉여 포텐셜을 만들어내는 핵심 원인이 됩니다. 우리 마음속에서 특정 대상이 지나치게 중요해지는 순간 에너지의 흐름에 불균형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이는 마치 풍선의 한쪽에만 공기를 몰아넣는 것과 같습니다. 전체가 조화롭게 흐르지 못하고 특정 지점에 압력이 쌓이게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잉여 포텐셜입니다. 우주는 본래 모든 것이 조화를 이루며 존재하는 균형의 장입니다. 그런데 어떤 한 부분에 우리가 감정적 에너지를 몰아주면 우주는 그 균형을 되찾기 위해 균형력을 작동시킵니다. 이것이 리얼리티 트랜서핑에서 말하는 중요한 법칙 중 하나입니다. 우리가 마음속으로 이건 너무 중요해라고 생각하는 순간 현실은 오히려 그 중요성을 약화시키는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이는 자연스러운 에너지 복원 작용입니다. 우리가 너무 바라면 바랄수록, 집착하면 집착할수록 현실은 그만큼 어긋나고 꼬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중요한 감정의 바닥을 들여다보면 흔히 두려움과 불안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잃을까봐 무서워. 실패하면 끝이야. 저 사람 없이 나는 무가치해. 이런 감정들이 바로 중요성을 키우는 연료가 됩니다. 결국 중요성이란 단순한 의미 부여가 아니라 우리 내면에서 발생하는 감정적 왜곡입니다. 그 왜곡은 현실의 흐름을 막고 우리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삶을 전개시키는 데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므로 트랜서핑에서는 중요성을 낮추는 것, 즉 모든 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태도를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원하는 것은 원하되 그것에 과도한 무게를 실어놓지 않는 것. 이것이 현실을 유연하게 움직이고 우리가 바라는 방향으로 흐름을 조율하는 열쇠입니다. 균형력이란 무엇인가? 균형력은 중요성에서 비롯된 잉여 포텐셜을 해소하기 위해 자연이 작동시키는 메커니즘입니다. 이는 현실을 원래의 흐름으로 되돌리기 위한 조정장치와도 같습니다. 누군가를 지나치게 이상화하거나 어떤 결과에 집착할 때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현실을 왜곡합니다. 균형력은 이 불균형을 교정하며 때로는 우리가 바라던 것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상황이 전개되도록 만듭니다. 이러한 흐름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이들이 예상치 못한 실패나 갈등을 경험할 때 자책하지만 실은 자연스러운 균형 회복의 일부일 수 있습니다. 균형력은 단죄가 아닌 정렬이며 억제가 아닌 복원입니다. 그러므로 삶에서 균형력을 피하고 싶다면 무엇보다 중요성을 내려놓는 연습이 핵심입니다. 감정과 균형력. 감정에 휘말리지 않고 중심 잡기. 감정은 에너지 흐름의 가장 강력한 표현입니다. 누군가의 말에 상처받거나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조급해질 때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특정 대상이나 상황에 과도한 감정 에너지를 투입하게 됩니다. 이 또한 중요성을 높이는 행동이며 그 순간 잉여 포텐셜이 생성됩니다. 균형력은 이 상태를 교정하기 위해 개입하며 감정의 고조에 따른 반작용을 일으켜 에너지를 정돈하려 합니다. 이는 우리에게 문제처럼 보이지만 실은 자연의 조정 과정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하루 종일 기분이 가라앉거나 작은 실패에 크게 좌절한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이나 감정에 과도하게 무게를 실은 것입니다. 감정에 휘둘릴수록 현실의 중심을 잃게 됩니다. 그럴 때일수록 한 걸음 물러서서 내가 지금 어떤 것에 너무 큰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가를 자문해 보세요. 감정을 억누르기보다는 감정을 관찰하는 힘이 중요성의 무게를 덜어내고 균형력을 최소화하는 첫걸음이 됩니다. 자기 자신과의 균형, 자비와 수용의 힘. 우리는 흔히 중요성을 외부의 대상에만 부여한다고 생각합니다. 더 많은 돈, 더 좋은 인간관계, 더 멋진 커리어에 집착하며 그것들을 얻지 못할 때 괴로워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중요성이라는 개념이 외부 대상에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리얼리티 트랜서핑에서 말하는 균형력은 외부뿐 아니라 내부의 세계에도 작용합니다. 우리가 자기 자신에게 부여하는 과도한 기대, 이상적인 기준, 혹은 무의식적인 비교 역시 중요성의 또 다른 형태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이 정도는 돼야 해, 이렇게 살면 안 되지, 저 사람만큼은 되어야 인정받을 수 있어 라는 생각은 겉으로 보기엔 동기부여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준들이 너무 강해질 경우 오히려 자신을 억누르는 내면의 잣대가 됩니다. 자기 비판, 죄책감, 수치심, 무력감, 이런 감정들이 생겨나는 것은 단순히 외부와 비교해서가 아니라 스스로 설정한 내가 되어야 할 모습과 지금의 나 사이에 괴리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 괴리를 좁히기 위해 애쓸수록 에너지는 긴장으로 고갈되고 현실은 점점 더 흐트러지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리얼리티 트랜서핑에서 말하는 균형력의 반작용입니다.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일은 이 균형력을 완화시키는 가장 직접적인 방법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자기 수용이 무조건적인 위로나 현실 도피는 아니라는 점입니다. 자기 수용은 그저 난 이래도 괜찮아라고 자기 합리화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의 나를 있는 그대로 인식하고 받아들임으로써 중요성을 낮추는 의식적 선택입니다. 내가 나를 받아들이는 순간 긴장과 억눌림은 풀어지고 흘러가지 않던 에너지가 다시 순환하기 시작합니다. 자기 수용은 에너지를 회복시키는 내면의 기술입니다. 그리고 이 기술의 핵심은 자비입니다. 자비는 자신을 연민으로 바라보는 힘이며 변화는 그 연민에서 출발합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에게 너무 엄격하고 실수나 약점을 용납하지 않으려 하죠. 그러나 삶은 늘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고 우리 모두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 불완전함을 인정하고 때로는 다정하게 스스로의 어깨를 토닥여 줄 수 있을 때 우리는 오히려 더 빠르게 회복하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결국 자기 자신과의 균형이란 어떤 완벽한 기준을 달성하는 것이 아니라 기준 자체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조율하고 수용할 때 외부의 현실 또한 더 이상 나를 흔들지 못합니다. 진정한 균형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시작됩니다. 그것이 트랜서핑이 말하는 현실 이동의 가장 내밀한 출발점입니다. 순수한 의도와 집착. 같은 목표, 다른 에너지. 무언가를 바라는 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바람을 담는 에너지의 질이 전혀 다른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꼭 가져야 해. 안 되면 안 되는 과도한 중요성을 부여하고 잉여 포텐셜을 생성함으로써 균형력을 개입시킵니다. 이건 내가 선택한 방향이야. 이루어지면 좋고 아니어도 괜찮아는 순수한 의도로 흐름과의 협력을 만듭니다. 순수한 의도는 결과에 매달리지 않습니다. 방향은 분명하지만 흐름을 믿고 기다릴 줄 아는 태도는 균형력을 자극하지 않으며 오히려 현실을 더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이끌어옵니다. 우리의 현실은 반드시와 절대로라는 말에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너무 큰 확신은 잉여 포텐셜을 만들고 너무 강한 의지는 흐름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것이 있다면 그만큼의 가벼움을 함께 지니세요. 그래야 그것은 흘러 들어옵니다. 현실은 무게가 아니라 흐름이다. 중요성과 균형력은 우리 삶의 흐름을 결정짓는 보이지 않는 두 축입니다. 중요성을 줄이고 균형력을 이해하는 태도는 현실을 억지로 통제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조율하는 지혜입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그것을 단순히 실패나 좌절로 보지 마세요. 그것은 당신이 어디에 너무 많은 의미를 부여했는지 알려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삶은 흐름입니다. 그 흐름 위에 가볍게 서 있을 수 있다면 현실은 당신의 진심과 맞닿은 방식으로 조용히 변해갈 것입니다. 당신은 모든 것을 바꾸지 않아도 됩니다. 단지 과한 무게를 내려놓는 것만으로도 현실은 스스로 균형을 찾아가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 여정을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